전 진짜 봐요.
안 보잖아.
진짜예요.
자, 과학 동아리 학생 여덟 명의 과학 점수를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네 번째 값은 칠십팔이고 중앙값은 팔십. 아, 왜 이렇게 어두운가 했네. 아.
별
켜, 켜, 이거 해봐.
이거야?
어.
아니 <laughs> 이거잖아. 아니요, 다 안 켰어 항상. 어, 좋다. 어둠 속에서 수업 들을 뻔했는데 태연 때문에.
응? 달라진 게 느껴져?
똑같은 완전 옆에 꿀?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도 좀 이상하네. 왜 어둡지? 내 눈가리가 이상해졌나 지금? 무튼 여덟 명으로 나열할 건데 네 번째 값은 칠십팔이고 중앙값은 팔십 점이래. 아, 이 동아리의 과학 점수가 팔십삼 점인 학생이 들어왔을 때 아홉 명의 과학 점수의 무슨 값? 중앙값을 궁금해했지. 칠십팔. 중앙값이 팔십이란 얘기는 여기가 팔십이 점짜리가 왔다는 얘기겠지? 근데 팔십삼짜리가 요 틈으로 들어오잖아. 그럼 중앙값 누가 돼야 되겠어? 팔십이짜리가 되겠지? 자, 평균이 십이고 중앙값이 십이인 서로 다른 세 개의 자연수가 있다. A, B, C가 있었는데요. 얘네들을 다 더하면 얘는 십이래. 심지어 중앙값은 얼마래? 십이래. 아이씨, 가장 작은 거를 A, 가장 큰 거를 B라고 하겠대. 그럼 여긴 십이 이렇게 채워지겠죠? 됩니까? 그러면 A 더하기 십이 더하기 B 값이 얼마여야 돼? 삼십이어야 되고 A 더하기 B는 십팔이어야 되는데 A는 십이보다 어때야 됐고? 작거나 같아야겠고. 근데 가장 작은 수를 A, 그 다음에 얘를 가장 큰 수를 B라고 했어요. 그러면 A랑 B 순서쌍 가볼까? 일, 십칠, 이, 십육, 삼, 십오, 사, 십사, 삼, 십삼.
그 삼, 십삼이에요.
오 아니에요?
뭐가?
아, 네.
음.
고쳐졌어요.
무슨 뭘 물어봤는지 잘 모르겠네. 자, 그 다음에 일곱 개의 변량 중에 세 개의 변량이 이, 사, 사고 최빈값과 평균이 모두 오랴. 어? 두 개가 등장한 놈보다 오가 더 많이 등장해야 해.
평균이 오래. 일곱 개. 이, 사, 사, 오, 오, 오는 일단 깔려 있어야 돼. 평균이 오가 되려면 얘네들은 어차피 평균하고 똑같잖아. 하나 모질라고 하나 모질라고 세 개 모질라지? 그럼 여기는 다섯 개 넘치는 애가 있어야겠지? 알잖아 너네들 편차의 합은 영인 거.
이십이에요?
어. 한 개도 어렵지 않죠? 중앙값과 최빈값이 모두 오이고 라고 했습니다. 오가 몇 번 등장했습니까? 네 번, 두 번 등장해줬는데요. 평균은 사래. 그럼 어떤 케이스야겠어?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야. 어어어어. 아, 어. 중앙값 오여야 되니까. 얘 모르겠다. 됩니까? 근데 평균이 얼마예요? 사죠? 얘네들 다 더한 게 얼마야 된다는 거야? 이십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평균이 사겠지. 십, 십사. 얘 얼마? 육이다. 이제 분산 구하라 라고 했으니 얘는 편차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빵, 빵, 플러스 일. 편차의 제곱 다 더하고 뭐로 나누자? 오로 나누자. 그러면 사 점 이. 없어. 왜 없지? 중앙값 오, 최빈값 오. 평균이 사야 되는데 이십이어야 되는데 십, 이십. 편차 사, 편차 사. 평균이 사네. 그치? 음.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일, 일 플러스 이 제곱하면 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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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더하면 십육, 얘를 오로 나누면 삼 점 이. 평균이 육이고 표준 편차가 오다라고 했습니다. 평균이 육이랍니다. 분산, 분산, 분산을 구하러 갈 건데요. 편차가 먼저 필요하겠지? 편차는 A에서 육 뺀 거, B에서 육 뺀 거, C에서 육 뺀 거, D에서 육 뺀 거다. 그럼 편차 제곱은 A 빼기 육의 제곱, B 빼기 육의 제곱, C 빼기 육의 제곱, D 빼기 육의 제곱을 더한 게 편차의 제곱의 합인데 얘를 몇 개로 나눴더니 사로 나눴더니 뭐가 나옵니까? 이제 분산이 나오겠죠? 근데 표준 편차가 오면은 태윤아 분산이 얼마야?
이, 사, 오,
태윤아
네?
편차가 오야. 표준 편차가 오면 분산은
네?
네?
루트 오.
아니, 표준 편차가 오면 태윤아. 아니, 태윤이가 물어봐서 태윤이한테 물어본 거야. 태윤아, 표준 편차가 오면 분산은? 표준 편차가 오야 분산은?
루트 오.
이봐, 이봐. 혼나야 돼, 혼나야 돼. 표준 편차가 루트 분산입니다. 분산에 루트 씌운 게 표준 편차면 분산은 표준 편차인데 뭐 해야 합니까?
이십오?
그렇죠, 이십오죠. 그 얘기는 다 나왔지. 얘네들 다 더한 게 얼마야 돼? 백이어야 돼. 이거 개념 몰라서 틀리는 거야, 얘들아. 학교 시험에 요 범위까지 나오면 이건 백 퍼센트야, 이런 문제들. 자, 두 개의 변량 x랑 y가 있는데 평균이 이랍니다. x 더하기 y를 이로 나눴더니 평균이 이란다. x 더하기 y는 사다. 그 다음 평균이 이면요, 분산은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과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뭐로 나눴더니 이로 나눴더니 얘가 이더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더하기 사, 얘의 값도 사라는 거고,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사로 묶은 x 더하기 y, 얘가 마이너스 사란다. 얘가 사니까요, 빼기 십육 한 게 마이너스 사라는 거는 얘가 얼마다? 십이다 라는 거죠. 아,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다? 십이다. 에이, 더 하려고 했더니 끝났네. 서율아, 분산 어떻게 구하지?
표준 편차의 루트 제곱.
표준 편차의 제곱. 음, 그럼 표준 편차는 어떻게 구해?
분산의 루트.
그럼 분산 어떻게 구해?
표준
아, 그거 주고받고만 할 거야? 분산 구하는 다른 방법 있잖아. 분산이 뭡니까 그러면? 분산 구하는 과정. 분산을 알고 표준 편차를 구하지. 표준 편차가 힌트로 있을 때는 뭐 어차피 제곱하면 되는데 표준 편차가 힌트가 없어. 그럼 분산 어떻게 구해? 아, 모름? 지금 알피엠이요. 우리 이제 이번 단원이 끝나. 분산 어떻게 구해? 아, 버티지마. 모름 모른다지.
잘 모르겠어.
자, 정우가 분산 어떻게 구하지?
평균에서
그건 편차잖아. 분산 어떻게 구하니? 태윤아?
혼자 제곱.
그래, 편차 제곱의 평균. 분산은 찌르면 그게 나와야지. 편차 제곱의 평균. 분산이 나와 있잖아. 편차가 나와 있고, 그럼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하겠다고 한 거잖아.
뭐 대답하면 다 이렇게 심각한 표정으로 지어. 모르면 빨리 알면 되는 거고, 내가 물어보는 건 기본 개념이니까 다음에 알면 돼. 물어봤는데 다음에는 이런 반응 하지 마. 자, 얘네들 다 더하면요. <clears throat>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십일인데요. 얘를 오로 나눴더니 얼마라고? 육 점 팔이라고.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십일이 얼마여야 돼? 삼십사라고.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얼마여야 돼? 그러면 십삼이라고. 여기까진 되잖아요. 그 다음 또 하나 편차 다 합치면 얼마여야 돼? 영이어야 되잖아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얘 하면 플러스 일이니까 a 더하기 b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구나. 얘 제곱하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인데요. 얘는 제곱했으니까 일일 거고요. 얘의 값이 여기 나와 있죠? 십삼이라고. 얘가 얼마야 됩니까? 마이너스 십이어야 되니까 에이비는 마이너스 육이겠다. 칠십오 번. 자, 다음 표는 사회에 걸친 사회 수행평가에 영철이, 주한이, 유준이가 얻은 점수를 각각 나타낸 겁니다. 이 녀석들의 표준 편차를 각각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라고 할 때 누구의 표준 편차가 더 크냐라고 한 거야. 이 친구의 평균도 칠 점이고 얘의 평균도 칠 점이고 얘의 평균도 너희들이 내보면 칠 점이야. 평균이 다 어때? 같아. 그러면 표준 편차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영향을 받는데? 분산의 영향을 받는데, 분산은 얼마나 들쭉날쭉한지 나타낸 거잖아. 분산이 크다라는 건 많이 들쭉날쭉하다라는 거야. 자, 태연아, 영철이랑 주한이랑 유준이 중에서 누가 들쭉날쭉이 제일 심해?
네. 주한이요.
그래, 얘가 제일 큰 거야. 얘가 제일 큰 놈. 그 다음은 유준이, 그 다음은 영철일 거 아니야.
네.
즉 이 녀석의 표준 편차가 제일 어때야 돼? 작아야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네.
많이 들쭉날쭉한 놈이 분산이 큰 거고, 분산이 크다라는 건 표준 편차가 크다라는 거니까요. 어? 자, 칠십팔 번입니다. 자, 얘도 우리 개념 원리 그대로 있죠? 평균이 같을 때야. 평균이 같을 때. 태연아, 얘 분산 얼마니? 남학생의 분산은
사백?
남학생의 분산 얼마야?
칠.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어, 뭔 소리?
네.
이건 표준 편차가 나와 있을 때 분산 구하는 거잖아.
아, 그러네요.
얼마야 돼?
이십오요.
어, 얘는?
사십구요.
맞아. 이 다음에 편차 제곱의 합이 필요한 거야. 편차 제곱의 합은 분산한테 남학생 수를 뭐 해주면 되고? 곱해주면 되고. 편차 제곱의 합은 분산을 여학생 수로 뭐 해주면 돼? 곱해주면 되잖아. 그 다음에 이 둘을 마저 더한 다음에 총 인원수인 몇으로 나눠버리면 사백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요, 일, 사, 팔, 공 얘를 사십으로 나눠보겠다. 그러면 삼십칠이다. 얘가 뭐다? 분산이다. 그럼 표준 편차는요? 이렇게 씌우면 되겠죠? 오백팔십 번. 다섯 개의 변량 A, B, C, D, E의 평균이 오 점 이구, 표준 편차가 이일 때, 아하, 이게 왜 질문으로 들어오지? 누가 질문했을까? 태연이니?
저 틀렸어요.
태연아, 다 삼 곱했어. 그럼 평균은?
삼 곱하면 네.
그래. 그 다음에 다 삼 곱하면 분산은 구 곱하지.
예.
제곱이니까, 그지?
이.
근데 걔한테 다시 루트 씌우지.
이.
그럼 표준 편차는 얼마 곱한 거랑 같게?
삼.
분산은 구 곱해. 그래, 표준 편차는 삼 곱한 거랑 같아.
이.
평균도 뭐 곱한 거랑 같고?
사.
표준 편차도 뭐 곱한 거랑 같다고?
네.
그러면 평균이 얼마야? 삼 곱하면?
구 에이.
아, 저기 나왔? 뭐씨 나랑 안 아, 넌 뭘 보고 있는 거야?
십오요.
아니 뭐씨 두 줄 조금 넘어요. 두 줄하고 세 글자 더 있는 거야. 그래, 평균 십오, 표준 편차는 얼마가 돼야 돼?
육이요.
그렇지.
이 소수점이 아니구나.
어, 저봐, 소수점인 줄 알고 보고 있어. 자, 그러면 서유라, 지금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걸 비교할 건데 다 똑같이 얼마 곱하고 있어?
이요.
그 다음에 얼마 빼줬어? 그럼 평균도 얼마 곱해주고 얼마 빼줘야 돼?
이. 삼.
그러면 얼마야?
십칠.
그렇지, 평균은 십칠이야. 근데 여기 평균 물어본 게 아니잖아. 뭐 물어봤어? 표준 편차 물어봤지? 얘 표준 편차가 얼마야? 루트 삼이야. 걔한테 뭐 곱하면 끝이라고? 그 다음에 삼십일, 삼십이, 삼십사.
A, B를 지웠을 때 얘가 없으면 이거 무슨 관계야? 관계 없지 뭐.
네.
음, 관계 없어. 다음 여섯 개를 추가했을 때 라고 했잖아. 그럼 찍어달라고 한 거잖아. 육십, 구십, 육십, 구십도 하나 색칠해주고, 칠십, 팔십, 칠십, 팔십도 색칠해주고, 팔십, 칠십, 팔십, 칠십도 색칠해주고, 그 다음에 팔십, 구십도 색칠해주고, 그 다음에 구십, 육십도 색칠해주고, 그 다음에 구십, 팔십도 색칠해달래. 그럼 얘는 어떤 관계니? 음의 상관관계가 됐겠네?
네.
이거 개념 원리 영상 본다고? 구라치네. 응? 영상 본다고? 이거 영상 안 보는 애들만 할 수 있는 질문인데. 왜냐면 영상에서 이거 푸는 방법 알려줬잖아. 평균 팔십 어떻게 하면 돼? 팔십, 팔십 이렇게 해버리잖아 선생님이.
뭐지? 그래서
얘네들의 실기점수의 평균을 구하래. 이제 그럼 실기점수 지금 표시된 요 안에 있는 애들의 실기점수는요, 구십 점 두 명, 백 점 한 명, 구십오 점 두 명, 팔십오 점 두 명, 몇 명도 한 명, 팔십 점도 한 명, 얘 하면 이백, 백구십, 백팔십, 백칠십, 팔십, 더하면 이백오십, 사백오십, 삼,
아, 네. 저 백을 왜 한 개 곱했는데 왜 이백이에요? 네, 알고 있었어요.
삼백칠십, 그러면 칠백이십. 몇 명? 하나, 여덟 명. 평균 몇 점? 자, 일 차 점수와 이 차 점수의 합으로 상위 열여섯 명을 선발할 때 선발된 선수의 일 차와 이 차 점수의 평균은 서로 몇 점이냐, 몇 점 이상이냐 라고 한 거야. 몇 명을 선택하겠대? 여섯 명. 이렇게 이렇게 꺼내가면서 되지. 한 명, 두 명, 세 명, 넷, 다, 여섯, 어디까지? 여기까지 하겠다고 한 거야.
일 차와 이 차 점수의 평균은 최소 몇 점이냐라고 했죠. 얘는 그러면 일 차는 팔 점, 이 차는 팔 점이니까 십육 점. 아, 이거 그냥 다 팔 점으로 할까? 평균, 평균 낼까 그냥? 팔, 팔, 얘 평균 팔. 얘는 팔 점 오. 얘는 팔 점 오. 얘는 구. 얘는 구 점 오. 얘는 십. 얘네들이 다 평균 점수들이야. 몇 명의? 여섯 명의 평균 점수들. 다 뭐 하고?
와우.
뭐로 나눠버리면 돼? 오로 나누면 되겠지? 다섯, 여섯 명? 육으로 나눠야겠네? 그러면 구, 구, 구. 구 점이 조금 안 되네. 일 차와 이 차 점수의 평균은 최소 몇 점 이상이냐? 이거 이상한데? 나 뭐 잘못한 것 같아. 그래. 얘네들의 평균을 내라는 게 아니지. 문제가? 뭐라고 했어? 요 합격선에 들려면 최소한 평균은 몇 점 이상이냐.
최소
얘가 꼴찌잖아. 평균 몇 점 아까 방금 썼죠? 팔 점. 팔 더하기 팔이니까. 아, 어디까지 끊을까?
삼이요. 두 단원?
두 단원?
몇 단어까지?
두 단원?
옛날에 두 단원씩 했었는데.
옛날에 무슨 두 단원씩 했어. 저번에 두 번 만에 그냥 끝내지 않았어? 그냥 다 풀어오는 거 아니었어? 시험 범위? 저번 일 학기 때 한 방에 다 갔잖아.
예?
중간고사 한 방에 다 하고 기말고사 한 방에 다 했잖아. 두 번으로 나눠서 했잖아. 어차피 오늘 숙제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 아니야?
오늘 수요일이에요?
뭔가
어. 채연아 얼마나 할 수 있어? 네 개 다 할 수 있니? 원주각까지 다 할 수 있니?
좋아.
서열아 다 할 수 있니? 손이는 보통 내가 질문하면 피하는 걸 우선으로 하네. 당당하게 대답을 해. 할 수 있냐고.
원조가
원주각까지. 할 수 있어? 정욱이는 할 수 있어? 음, 태윤이도 할 수 있어? 음, 채윤이는? 괜찮아. 몇 문제인데?
몰라요.
이, 이, 사, 구, 구, 칠, 팔, 구, 십,
아니,
십일, 십이, 십삼,
근데 이걸 세,
한 백 문제 되네.
그러네.
아, 그럼 다음 시간까지 백 문제는 할 수 있겠다, 그지?
주말 있어서.
주말 있으니까. 몰아꽝 하지 말고. 응. 다 하자! 다음 시간에.
한 개까지 해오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주각까지.
민주가